네, 카트라이더 닉네임이 이제 빛나라 박형덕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아, 그렇죠. 이게 빛이 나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의준입니다. 저는 경기도 동두천시에 있는 동양대학교 북서울 캠퍼스에 왔는데요. 동두천시 최초로 e스포츠 대회가 열린다고 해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일주일 만에 백이십팔 강이 모집되었다고 하는데 진짠가요?
어, 사실입니다.
아, 진짜요? 어, 대박이다.
어, 의준님
<laughs> 저의 티어는 골드 같은 실버고요.
챔이 뭐세요?
원래는 다른 게임만 하다가 유미라는 캐릭터가 나왔다고 해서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 트레일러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진짜 고양이를 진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당장 해야겠다 해서 지금은 한 칠십팔만 점? 자, 이제 그러면 저희 대회장으로 한번 다 같이 가보실까요? 갑시다. 대박이다. 제가 지금 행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딱 봐도 앞에 이벤트 부스들이 되게 많이 열려 있고요. 지금 게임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더 자세하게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이벤트 두 가지 하고 있는데요.
아, 네네.
하나는 치어풀 이벤트고요. 하나는 승부 예측 이벤트예요.
아,
간단한 응원 멘트나 아니면 그림 그려주시면 나중에 캐스터분이 뽑아가지고 커피 기프티콘 드리고 있고요. 승부 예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승팀이 직접 추첨하셔가지고 로지텍 경품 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유롭게 참여해주시면 되세요.
이거는 제 이름 적으면 되나요?
네, 이름만 적어주시면 돼요.
네, 이름 적고 저는 짜임 응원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고양이 만져봐도 되나요?
아, 네.
<laughs> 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 오늘 진짜 너무 잘 그리셨다. 본인이 직접 그리신 거죠?
네.
헉, 선생님 실력이 대단하신데요?
아, 유미 저, 어, 약간 좀 티모 같은 느낌으로.
실제로 유메를 좋아하시나요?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관계로 멘트가 조금 마땅히 생각나는 멘트가 없어요. 시장님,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어, 예, 예.
<laughs> 동두천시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e스포츠 행사인 만큼 정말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일주일 만에 리그 오브 레전드 백이십팔 강이나 모집이 됐어요.
네. 네네. 어, 저도 놀랐어요.
네, 뜨거운 관심을 가진 만큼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동두천에 이렇게 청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없는데 사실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얼마나 많은 이런 팀들이 참석을 할까, 관심을 가질까 했는데 그 참여가 높은 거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다행스럽고 e스포츠 대회를 통해서 동두천시가 새로운 문화 트렌드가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따가 이제 이벤트 대회로 카트라이더에 참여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카트라이더 닉네임이 이제 빛나라 박형덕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 예. 그래요? 네. 아, 그렇죠. 이게 빛이 나잖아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e스포츠 대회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셨는데 내년에도 개최해 주실 거죠?
네네. 어, 그죠. 내년에도 그렇고요. 우리 또 동양대가 그 e스포츠 학과가 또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 동양대와 동천에 있는 청년들, 대한민국의 우리 e스포츠 강국이잖아요.
오.
e스포츠 도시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 연말인 만큼 이제 동두천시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우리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많이 만들 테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올해도 아, 한 해 보내라고 고생 많이 했는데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도 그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
와!
네. 네, 다 됐어요.
오, 헐, 대박. 감사합니다. 어, 이럴 수가. 대박이다. 헐, 대박 귀엽다. 잘 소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기가 e스포츠 코칭전이거든요. 저도 안 받아볼 순 없겠죠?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제 플레이를 준비를 해주셨는데 혹시 코치님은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전 시즌은 이제 챌린저였고 이번 시즌은 이제 마스터긴 한데, 예.
아, 전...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젠지에서 코칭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구도 같은 경우에는 어떨 거라고 생각이 되세요?
이럴 수가. 저는 일단 트타이는 유미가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확실히 이게 트타가 나와서 유미하고 시너지가 좋은데 이제 초반 단계에서 파이크 그랩을 이제 이렇게 게임이 끝났는데 혹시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어, 뭐, 뭐죠?
너무 처참합니다. 이, 이 정도는. 예.
안녕하세요. 혹시 롤 티어가 어떻게 되실까요?
저 에메랄드입니다.
오, 에메랄드. 주로 가시는 라인이랑 챔프가 어떤 게 있으세요?
네네. 저 서폿으로 util 서폿 가고 있습니다.
util 서포.
네네.
혹시 제일 좋아하시는 챔프가?
세나긴 한데 랭크에서 너무 안 좋아서 뭐 룰루나 밀리오 레나타 같은 거 하고 있습니다.
아, 세나? 아, 십억 받고 평생 브론즈예요. vs 이제 평생 거지인데 이제 평생 챌린지예요.
네. 저 십억 받겠습니다. 네, 저 백만 원이어도 하겠습니다. 네.
어... 혹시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
그럼 잠깐 이쪽으로 오실게요. 롤 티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롤이요. 저 실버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아 실버 거주 중이신 거예요?
네.
아, 주로 가시는 라인이랑 제일 좋아하는 챔프.
저 top에서 티모 즐겨합니다.
밸런스 게임 저희가 하나 할 거예요. 일억 받고 평생 브론즈하기 vs 평생 거지인데 챌린저입니다.
일억이요.
아, 일억 받고. 뭐 따로 이유 있으신가요?
일억이요. 일억이요.
좋아서?
아이언이어도 일억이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벨베스가 바로 먹으면 큰일 난다. 아! 했어요! 지지! 토에를 만나라입니다. 와, 토에를 만나라 팀이 우승 후보인 짜요짜요를 꺾고 첫 번째 초대 챔피언이 됐습니다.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오늘?
어, 저 여기 바로 옆 동네 살아가지고
아, 어디 팀을 응원하려고 오신 건가요?
저 짜요짜요 팀 응원하러 왔어요.
아, 조금 아쉽게 됐네요. 저도 지금 경기를 봤는데 이 지금 이 e스포츠 대회를 크게 행사를 했잖아요.
네.
어떻게 만족을 하시는지 소감을 듣고 싶거든요.
이런 경기 직관하는 건 처음인데 되게 현장에서 보니까 화면으로 보는 거랑 진짜 다르고 되게 박진감 있고 그래서 되게 새로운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어, 평소에도 좀 롤을 즐겨 하시는 편이신가요?
아, 네, 롤 좋아해요.
음, 티어가 아, 네, 주로 하시는 챔프는?
아, 실버. 네. <laughs> 어, 저 백스.
아, 백스 좋아하시는 약간 귀염뽀짝한 그런 요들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네.
아, 그럼 만약에 내년에도 이런 큰 대회를 개최한다, 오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오늘 체험했던 게 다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다음에도 꼭 참여하고 싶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네, 신동현 선수님 오늘 축하드립니다. 우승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생각보다 쉬웠어가지고 예, 집에서 하면 더 큰 점수차로 이기지 않았을까.
그러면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 있으신가요?
손흥민 선수랑 케빈 더브라이너 선수 고르겠습니다.
만약에 내년에도 이러한 대회를 한, 하게 된다면 또 참여하시게 될 의향이 있으신지
어, 네, 열어주시면은 네.
우승 소감 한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마지막 신청팀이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전날에 급하게 급조해가지고 저희 팀을 짠 거거든요. 응해준 저희 팀도 고맙고 이렇게 좋은 실력 보여준 저희 팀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하이라이트는 누구고 오늘 이것만큼은 조금 아쉬웠다 하시는 점이 있으신지 우리 주장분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선 예선부터 저희 팀이 정말 잘 견인해줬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final 엠브이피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마지막 경기 때 아, 나 크산테 주면 내가 무조건 이겨준다, 내가 캐리한다 해서 크산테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 보여줬기 때문에 저를 final 엠브이피로 뽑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파이널 엠브이피는 바론을 뺏어서 이긴 저 정글 남윤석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성황리에 이 e스포츠 대회가 마무리가 되었는데 오늘 제가 알기로는 구독자 이벤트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승한 롤과 피파 우승팀의 이름을 맞춰주시면은 기프티콘이 랜덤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우리 영상 소개란에 보시면 참여 링크를 띄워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이제 시장님도 약속을 했으니까 내년에도 e스포츠 대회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